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에 위치한 주택에 일반형 태양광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닥에 구조물을 고정할 기초공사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물을 기초로 상층부를 받칠 수직 구조물들이 시공이 됩니다. 모든 구조물들을 수직과 수평을 맞추어 튼튼히 시공이 되면 기초 구조물 시공은 마무리가 됩니다. 일반 구조물은 분체 도장이 필요 없기에 빠른 시공과 저렴한 시공 비용으로 각 가정의 태양광 시대를 열어주는 시공 방식입니다. 이제 완공된 모습이 보이네요. 이제 내실창으로 바로 들어오는 햇살은 막아줄 겁니다. 양면 그라스 모듈로 시공되는 태웅솔라의 태양광은 언제나 월등한 전기발전 효율을 자랑합니다. 전국 어디나 무료 상담과 무료 견적을 약속드리니 부담없이 지금 문의하시면 전기를 만들어 쓰는 시대에 한 발 앞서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태웅솔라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